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모로우 팜 농원 연구소장 진혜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토마토를 재배했던 밭인데요. 토마토를 다 이제 수거를 했습니다. 토마토를 다 걷어내고요. 여기다가 이제 무엇을 심을 것이냐. 저는 이제 그 겨울 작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다가 시금치하고 무를 좀 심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지난번에 약속했다시피 기비하는 과정, 기초비료를 저는 퇴비를 넣지 않습니다. 퇴비를 넣지 않고 진골드, 그 다음에 유박골드, 게르마늄, 유황, 그리고 세리팜, 견운모라고 있어요. 그거만 집어넣으면 토양은 아주 한 작기 훌륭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삽으로 이제 밭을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토양을 이제 다시 밭을 만들어서 기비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땅을 한번 이제 이렇게 뒤집어 엎어요. 왜냐하면 이제 토마토가 여기서 크면서 뿌리가 이제 토양 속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자기가 필요한 미량원소, 다량원소를 다 먹고 자랐기 때문에 다시 이 토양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시금치나 이런 게 작물에 필요한 만큼 미량원소, 다량원소, 이런 걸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 병충해를 막기 위해서 유황가루를 집어넣는데요. 저는 요번에 은행가루를 넣고 해봤어요. 은행가루를 넣고 해보니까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이거 봐요. 지렁이가 이렇게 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땅이 그 정도로 농약을 안 썼다는 거죠. 지렁이가 많으니까 두더지는 많은데, 제가 이제 두더지 퇴치기를 갖다 놓으려 그랬는데, 도저히 퇴치기도 퇴치기지만은 두더지가 이제 뭐 싫어하는 냄새를 빨리 개발이 돼야 돼요. 지금 그걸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 미완성이에요. 연구를 조금 더 해서 한 번 더. 그래서 은행가루를 집어넣는 이유가 두더지가 이제 싫어하는 냄새. 아유, 지렁이가 너무 많다. 지렁이가 싫어하는 냄새가 지금 이제 보려고 하나 더 이제 은행가루를 벌레도 퇴치할 겸 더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흙을 파놓고 이제 기비를 시비하는 과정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시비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밭을 일일이 삽으로 다 일구어 놨습니다. 이 흙을 다 뒤집어 엎어 놨기 때문에 이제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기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통 안에요, 유바골드하고 세리팜을 이렇게 섞어 놨습니다. 이렇게 세리팜하고 같이 섞어 놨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땅이 한 5평 정도 되니까요. 요거를 5분의 2통만 만들어서 뿌려주면은 이제 작물이 충분히 먹고 자랄 수 있는 비타민입니다. 여기 미량원소, 다량원소, 미생물, 이제 미생물도 다 넣어줍니다. 자, 우선 여기다가는 유바골드하고 세리팜만 섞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밭을 갈아주면은 토양 속으로 골고루 들어가겠죠. 밭이 너무 좋아요. 땅도 쑥쑥 잘 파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갱이로 일구어 가지고 이제 속으로 들어가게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진골드. 지금 요게 진골드라고요. 요 200g 짜리에요. 여기에 33종의 미생물이 들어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미생물이 들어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말 이거 수입한 미생물인데요. 여기는 진짜 좋은 미생물이 많아요. 많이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수천억 마리가 있어요, 미생물이. 자, 이건 이제 원래 밭에 하우스 안에는 요거 하나 가지고 200평을 갖다가 시비하는 양인데요. 저는 이게 좀 많이 집어넣습니다. 노지기 때문에 많이 집어넣었어요.
한 포를 다 넣었어요. 자, 징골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유황가루. 이건 제독 유황이에요. 이 독성을 뺀 유황이죠. 저기 독성을 뺀 유황이라 그래서 완전히 저 유황 성분이 없는 게 아니라요. 이거는 이제 쇠나 비닐하우스가 녹지 않게끔 제조한 유황이에요. 충분히 넣어주면 좋아요. 뭐. 자, 집어넣고요. 아까 말씀대로 이번에는 이거는 이제 은행가루인데요. 은행가루를 이거를 구입을 해서 제가 이번에 은행을 넣어보는 겁니다. 멋있죠? 이렇게 돌려보면 옆에 날려도 뭐 밭에 다 밭이 우리 밭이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더 좋아요. 자, 흰 눈이 내린 것 같죠? 벌써 겨울 기분이 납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하얀 눈이 내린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기비 만드는 거는 여기다 이제 다 집어넣었어요. 요거만 집어넣으면요, 어떠한 작물이라도 다 잘 돼요. 충분한 미량원소, 다량원소, 미생물, 그 다음에 뭐 유황도 작물을 좋게 살찌게 해주고 아주 맛있게 해주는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비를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한테 보였고요. 그 다음에는 뭐 간단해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요거 가지고 흙만 이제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게 이제 잘게 그 부시면서 땅속으로만 들어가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돌 그딴 거는 골라낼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주면서 돌은 골라내면서 작업할 수 있죠. 이렇게 골고루 섞으면서 한쪽으로 몰리지 않게.
다 일구어 놨습니다. 우리가 저 퇴비로 딴 거를 집어넣으면은 뭐 2, 3일 가스장에 이렇게 날려버리고 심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의 그 농법으로 하면은 뭐 2, 3일 동안 쉬지 않아도 돼요. 밭을 다 일구어 놓고 나서 갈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파종을 바로 시작하면 돼요. 저도 지금 다른 밭들도 이렇게 보면은요, 여기 배추도 심었지만은 뭐 2, 3일 놔두지 않고 바로 오전에 일하고 오후에 다 심었습니다. 가스장이 전혀 먹지 않아요. 이거 봐요. 배추도 얼마나 잘 자랍니까? 가스장에 먹지 않고 잘 자라고. 지금 저쪽에 다 파종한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파릇파릇하게 아주 생기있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배추도 잘 올라오고 있죠? 이거는 이제 무예요, 무. 잘 키웠죠. 이건 알타리무입니다. 알타리무. 그 다음에 이제 저기는 이제 상추를 적상추하고 청상추하고 심었고요. 여기는 이제 모판에다 모종을 떠가지고 김장무 심어 놓은 거예요. 전부 다 바로 직파를 해도 아주 잘 자라요. 그러니까 저가 하여간 뭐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관행 농법을 깨고 새로운 농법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토양 만들기. 제가 토양 농촌에 17년간 다니면서 이 토양 만들기에 대해서만 미생물 아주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그 농촌에 가면은 이 토양 개량 하는데 제가 큰 도움이 줬다고 시골 가면은 아주 재밌게 불러줍니다. 박사님이라고. 박사 아닌 박사예요. 그래서 토양을 잘 만들어져 갖고 농사들이 저의 미생물하고 유리아미노산제를 쓰는 사람들은 농사가 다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골만 가면은 인기가 너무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저의 그 유튜브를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요. 꼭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시청해서 보면 아주 여러분들한테 건강한 야채를 이 토양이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파종하는 그 모습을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